스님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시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도르트문트 대 베르더브레멘 시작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리그 사 위지만 개막 이후 칠 경기에서 오 승 이 무로 무패를 달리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는 사 연승 중인데 그 기간 유럽 대항전 경쟁 레벨 팀들인 프라이부르크와 볼프스, 호펜하임과 우니온 등을 모두 제압했다. 말렌과 로이스, 브란트 등이 엄청난 화력을 자랑 중이고 독일 국대에서 주전 스트라이커 역할을 한 퓔크루그도 꾸준하다. 브레멘은 휴식기 전 이 경기를 모두 패했다. 벨코비치와 스타게 등의 골이 나오는 등 패한 경기에서도 꾸준히 득점하고 있지만 문제는 역시 불안한 수비다. 프리들과 랩 등이 최종 수비로 나서고 있지만 발빠른 상대의 뒷공간 침투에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고 중원의 지원도 떨어진다. 케이티가 첫 선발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점도 아쉽다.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본다. 브레멘은 팀의 에이스였던 퓔크루그가 떠났음에도 두쿠시를 중심으로 마무리는 어느 정도 되고 있다. 그러나 리넨과 슈미트의 중원 경기력이 떨어지기에 브란트와 로이스, 은메차가 공격을 주도할 홈팀을 저지하기 어렵다. 아데예미와 무코코가 크랙 역할도 할 수 있는 도르트문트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오사수나 대 그라나다 시작하겠습니다. 오사수나는 휴식기 전 사 경기에서 일 승 추가에 그쳤다. 그러나 우승권 팀인 마드리드 연고의 두 팀을 비롯해 세비야를 만난 것을 감안해야 한다. 강팀 상대로는 득점에 실패하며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지만 다른 이 경기에서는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쳤다. 카테나와 가르시아 등 중앙 수비가 경쟁력을 보였고 토로의 수비 보호도 꾸준하다. 단 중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부디미르와 페냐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해야 한다. 그라나다는 최하위권이지만 최근 삼 경기에서 패배가 없다. 베티스와 바르샤 등 오 위권 이내의 성적이 유력한 팀들을 상대했는데 끈질긴 뒷심을 보이며 패하지 않았다. 마르티네즈는 바르샤전 멀티골을 비롯해 시즌 오 골을 기록 중이고 우주니와 루카스 보이 등도 좋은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오사수나의 승리를 본다. 그라나다는 마르티네즈와 보이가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매 경기 골을 넣고 있다. 그러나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 기복이 있다. 또 토로와 몽카율라 등이 중원에서 주도권을 경기 내내 내주지 않을 오사수나기의 승점 세 점을 기대할 만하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르아브르 대 랑스 시작하겠습니다. 르아브르는 승격팀으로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로 평가되었던 팀이다. 그러나 시즌 초반 로리앙과 클레르몽 등 중위권 이상의 전력을 지닌 팀들 상대로 승리하며 강등권과 격차를 두고 있다. 원정에서는 승점 추가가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홈에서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단, 이 경기에는 핵심 이선 자원인 은디아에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쿠자에프가 자리를 메우며 바요를 지원해야 한다. 랑스는 지난 시즌 준우승팀으로 이번 시즌에도 리그 최강인 파리 생제르맹을 위협할 후보로 손꼽혔다. 그러나 시즌 초반 연패를 당한 것을 비롯해 부진한 성적으로 하위권으로 처졌었다. 다행인 건 휴식기 전 삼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반등했다는 점인데 사드와 소토카가 최전방에 나서 문전 마무리를 해줬고 압둘 사메드의 중원 지원도 좋아졌다. 랑스의 승리를 본다. 랑스는 압둘 사메드와 토마손 등 공격 전개에 강점이 있는 중앙 자원들이 즐비하다. 초반 부진에서 벗어나 경기력 안정을 찾았기에 원정이지만 충분히 원하는 경기를 할 것이다. 은디아의 결장 속에 이선 지원이 매끄럽지 않을 것이고 수비가 상대의 공세를 버티지 않을 르아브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 어렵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